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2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궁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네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네게 있고 무를 권리가 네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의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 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성경은 허구다, 그럴싸하게 만든 스토리다 라고 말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일어났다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허무맹랑하고 듣기 힘든 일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가령 창조에 관한 이야기나 노아 홍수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사건도 그렇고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할 때 일반적인 방법이 아니라 큰 우레가 발생해서 이긴다든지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는 통에 이긴다든지 하는 기록들을 볼 때 더욱 그렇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알고 믿고 있듯이 1.1획도 틀림없는 사실들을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사실을 입증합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일어난 일이라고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사건으로 실제로 일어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남유다의 마지막 4명의 왕들의 재위 기간이 3개월 11년, 3개월 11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지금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이 유다를 다스린 지 몇 년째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10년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유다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또 어떤 상황에 있었습니까? 오늘 2절 말씀을 보니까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들에 갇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어떤 이유로 이곳에 갇히게 된 것일까요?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에서 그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한 예언 때문이었는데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전한 예언의 내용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성읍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 그가 예루살렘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갈대아인은 이 바벨론을 뜻하는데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져 느부갓네살 왕에게 직접 신문당하는 처지가 될 것이고 바벨론에서 머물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는 유다는 절대로 갈대아인들, 즉 바벨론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심판 예언은 시드기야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의 진노를 받아 시위대 뜰에 갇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예레미야가 듣기 불편한 그 어떤 말씀도 전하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이러한 상황이었다면, 여러분이 시드기야 왕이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한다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었지요. 바로 히스기야 왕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왕께서 곧 죽게 될 것이니 신변의 모든 것을 정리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15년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시드기야도 예레미야로부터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속히 회개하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나라를 구해달라고 기도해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목숨을 내걸고 간곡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 이 예언의 말씀을 그는 무시했고, 결국 훗날 시드기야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끌려가 그가 보는 앞에서 자식들이 처형당하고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혀 포로로 끌려가는 처지가 됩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나에게 또는 세상을 향하여 여전히 말씀하시고 또 경고하십니다. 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영적 민감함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 영적 민감함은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영적 교제를 통해 가능합니다. 바라기는 내가 듣고 싶어 하는 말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세상을 향한 경고의 말씀을 하실지라도, 내가 듣고 싶지 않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귀 기울이며 분별하고 깨닫는 지혜를 달라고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영적 교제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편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너의 조카 하나멜이 기업 물을 권리가 있음을 말하며 너에게 땅을 사라고 할 텐데 아나돗에 있는 그 땅을 구입하라고 말씀합니다. 고엘이라고 하는 기업, 즉 땅을 무른다라고 하는 것은 레위기 25장 말씀에서 주신 하나님의 명령으로 각 지파에게 주신 땅을 서로 매매하지 못하게 하시고 땅을 팔아야 할 때에는 가까운 친족이 그 땅을 매입해야 한다라고 하는 규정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룻과 보아스 이야기 속 고엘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예레미야는 나라가 곧 망한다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새롭게 땅을 구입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매우 부적절해 보이고 그 당시 사람들로 하여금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사람들로 하여금 신뢰하지 못하게 할 만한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나라가 멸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레미야에게 친족의 땅을 너가 물으라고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 나라가 멸망하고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이 모든 것으로 모든 이스라엘 역사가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바벨론으로부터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상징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역사는 멸망이 아니라 징계와 연단을 통한 회복에 있음을 말씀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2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만 붙어 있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정죄당하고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징계만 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경제적 어려움에 육신의 질병의 고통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 문제로 자녀 및 여러 상황들로 인하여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떠한 어려움 앞에서도 끝까지 주님께 붙어 있어야만 합니다. 에스겔서 16장 6절 말씀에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노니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라고 하신 말씀처럼 끝까지 믿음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를 향한 계획은 멸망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가 이르면 다시 나를 잡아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에게 귀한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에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전했던 예레미야와 같은 영적 순결함과 거룩함을 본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가짜와 진실을 분별하지 못했던 영적인 무감각에 빠져있던 시드기야와 같은 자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끊임없는 교제로 영적으로 민감할 수 있게 하시고 오늘날 나와 세상에 주시는 경고의 말씀은 무엇인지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멸망 중에도 회복을 말씀하셨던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너무 힘들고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멸망이 목적이 아니라 회복에 있다는 오늘 이 말씀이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되고 힘이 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을 꼭 붙잡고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세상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이 나를 인도하고 이끄는 삶을 살게 하시고 끝까지 인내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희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아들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교통하시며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더욱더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위해 힘쓰며 세상에서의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구원과 회복의 목적을 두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끝까지 주님만을 붙잡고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과 선교사님들과 그 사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